철파엠 최고! 철파엠 사랑해요!
네. 전설적인 무기 개발자 하워드 스타크의 아들, 네 살 때 컴퓨터를, 여섯 살 때 엔진을 만들었으며 열일곱 살엔 엠아이티 공대를 수석 졸업, 스물한 살이 되던 해 하워드 스타크의 친구이자 동료였던 오베디아 스탠리를 이끌던 세계 제일의 무기회사 스타크 인더스트리의 씨이오로 취임, 군수산업의 새로운 지평을 열며 성공 신화를 쓰고 있는 올해의 아포지상 수상자를 소개합니다. 토니 스타크.
여긴 어디죠? 날 어떻게 한 거예요?
움직이지 말아요. 몸에 박힌 파편을 다 빼내질 못했어요.
아, 가슴에 단 이 장치, 인센, 당신 작품인가요?
전자석인데 배터리에 연결했어요. 파편이 심장으로 들어가는 걸 막아주죠. 그냥 놔두면 일주일 안에 죽으니까. 토니, 당신은 테러 조직 텐링의 습격을 받아 납치됐어요.
테러 조직, 텐링이라고요?
네. 스타크 인더스트리 무기를 쓰는 당신의 충실한 고객이자 살인자들이죠. 군이 당신을 찾겠지만 이 산속 여기 동굴에 있는 한 어림없어요.
하, 저들이 나한테 원하는 게 뭐예요? 대체 그게 뭔데 나를?
제리코 미사일을 만들라는 거죠. 그러면 풀어주겠대요.
아니요. 저들은 내가 미사일을 만들어도 죽이겠죠. 안 죽여도 난 일주일 후면 죽어요.
그렇다면 마지막 시간을 소중하게 써요. 저기 토니, 지금 만드는 게 뭔지 말해주면 작업이 더 빠를 거예요. 이거 미사일처럼은 안 보이는데요?
아크 리액터죠. 우리 회사에 있는 원자로를 작게 만든 건데 파편이 심장으로 못 가게 해줄 거예요. 인센, 당신 집은 어디죠? 어디 출신이에요? 가족은요?
굴미라라는 작은 마을이죠. 가족은 여길 탈출하면 만나게 될 거예요. 토니, 당신은요?
없어요. 아무도.
전부를 다 가졌으면서 제일 중요한 건 없군요.
인센, 철갑 슈트가 완성됐어요. 파워 가동해요.
놈들이 와요. 파워가 가동되려면 시간이 더 필요해요. 내가 시간을 벌게요.
아니요, 인센. 계획대로 해요. 인센! 일어나요, 인센. 가야 돼요. 우리가 세운 계획대로 가족을 만나야죠.
토니, 이게 내 계획이었어요. 내 가족은 죽었어요. 이젠 만날 수 있겠죠. 토니, 인생을 낭비하지 말아요.
인센, 날 구해줘서 고마워요. 이젠 내 차례군.
토니, 돌아왔군요. 병원부터 가요.
아니, 페퍼. 난 석 달을 잡혀있다 탈출했어. 기자들 불러줘. 기자회견을 열어야겠어. 이제 무기 만드는 일은 하지 않을 거야. 자비스, 깨어있어?
물론이에요.
새 프로젝트 파일을 열어. 타이틀은 마크 투. 테러 조직을 탈출할 때 입었던 마크 원보다 업그레이드된 수트를 만들 거야. 개선점을 찾아봐.
고도 사만 피트 이상 되면 슈트 동결 문제 발생. 다른 행성에 가려면 개조가 불가피합니다.
수트 재질을 바꿔. 위성에 쓰는 금 티타늄 합금으로 색깔은 빨간색을 섞어봐.
작업 완료했습니다.
좋아. 이제 아프가니스탄 굴미라로 갈 거야. 가서 사람들을 구할 거야. 내가 필요해.
토니, 그 슈트는 뭐죠? 뉴스에서 굴미라 테러 조직이 소탕됐다고 하던데 설마 당신이랑 관련된 거예요?
페퍼, 부탁이 있어. 내 사무실에 가서 최근 무기 선정 리스트를 빼와. 이 유에스비로 컴퓨터에 접속하면 될 거야.
그 정보로 뭘 하려고요?
오베디아가 나 몰래 테러 조직하고 무기를 밀거래 해왔어. 전부 찾아내서 파괴할 거야.
그러다 죽으면요. 당신을 다시 위험에 빠지게 할 순 없어요.
페퍼, 이게 내가 할 일이고 내가 살아있는 이유야. 아니었다면 난 이미 죽었어. 이렇게 해야 내가 저지른 과거의 잘못을 용서받을 수 있어.
당신이 그랬죠. 당신한텐 나뿐이라고. 나한테도 당신이 전부예요. 그러니까 토니, 살아줘요.
토니.
오베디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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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숨을 쉬어 천천히. 단기 마비를 일으키는 이 무기 기억하지? 정부 승인이 안 나서 안타까워했잖아. 내가 자네를 죽이라고 청부해놓고 황금알을 낳는 거위를 죽이는 건 아닌가 후회했었는데 <laughs> 이렇게 살아 돌아온 건 운명이야. 나한테 줄 마지막 황금알이 남아있었던 거지. 봐, 가슴에 박힌 이 아크 리액터. 자넨 천재야. 이런 걸 만들다니. 이걸 이용하면 지금껏 본 적 없는 대단한 무기가 탄생하겠지? 아, 내가 만든 아이언 몽거 슈트를 자네가 못 보는 건 몹시 아쉽구만. <laughs>
오베디아, 그렇게는 안 될 거야.
건방진 토니 스타크. 이 오베디아는 삼십 년간 네 뒤치다꺼리만 해왔어. 내가 키운 여긴 내 회사에서 아무도 날 막지 못해. 특히 토니 니놈은.
페퍼!
토니, 말해요.
아크 원자로의 모든 회로를 열고 최대치로 가동시켜.
알았어요.
이런 장난감을 좋아하진 않지만 이 슈트는 정말 마음에 들어. 그러니 토니, 내 슈트 아이언 몽고가 훨씬 더 강력해.
페퍼, 버튼 눌러서 원자로를 폭발시켜.
안 돼요. 당신도 죽는다고요.
<laughs> 토니, 이 무기로 널 죽여주마. <laughs>
페퍼, 눌러!
아, 아, 마이크 테스트. 네, 잠시만요. 네, 어젯밤 사고에 대한 보도문을 나눠드렸는데요. 스타크 인더스트리의 대표 토니 스타크의 발표가 있겠습니다. 질문은 받지 않을게요.
고마워요, 페퍼. 오랜만에 하는 회견이라서 그냥 적어온 대로 읽으려고 하는데 그랬는데 좋아요. 진실을 말하죠. 내가 아이언맨입니다.
Under your skin just like a bomb that's ready to blow. 'Cause I'm illegal. I got everything that all you women might need to know. I'm gonna take you down. Yeah, down, down, down. So don't you fool around. I'm gonna pull it, pull it, pull the trigger. Shoot the thrill, play to kill. Too many women with too many pills. Said, shoot the thrill, play to kill. I got my gun and I'm ready, gonna fire it will. 'Cause I shoot to thrill, and I'm ready to kill. I can't get enough and I can't get my fill. Shoot the thrill, play to kill. Yeah. Pull the trigger. Shoot to thrill, play to kill. Too many women with too many pills. Said, shoot to thrill, play to kill. I got my gun at the ready, gonna fire it will. 'Cause I shoot to thrill, and I'm ready to kill. And I can't get enough, and I can't get my thrill. 'Cause I shoot to thrill, play to kill.